새끼들이 미쳤나. 트타 오는 타이밍인데, 트타 오는 타이밍이어서 제가 침묵을 레전드로 걸었죠. 어때요? 미쳤죠? 마! 나한테 낚이면 너 뒤지는 거야. 귀여워 죽겠어 구해나. 응, 풀면 그만이야. <laughs> 오지마. 요즘 캐리. 우선 소라카 같은 경우는 1.5 티어 정도까지 이번에 상향으로 올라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거의 무상성이고 밴 픽 추천은 블리츠를 제일 추천드립니다. 제일 변수가 강해서 같이 하면 좋은 애들은 이즈, 스몰더, 드븐, 트페가 요즘 메타에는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템트리는 제가 볼 때는 시청자분들이 오히려 티어가 낮으신 분들한테 더 추천드리고 챌린저에서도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너무 추천하고 싶어요. 도란반지에 포션 2개, 그리고 서포템 이제 1000 리콜 때 사고, 그 다음에 상대가 오레이디면 황금장화, CC가 많아서 헤르메스 가야 될 것 같아서 헤르메스, 그냥 무난하게 쿨감신 갈 거다. 쿨감신. 근데 좀 추천하는 템트리는 쿨감신을 제일 비추하긴 합니다. 그래서 본인이 첫 템으로 월석을 갈 거 아니면 저는 제일 비추드려요. 애매하면 요거, 아니면 상대가 슬로우가 많다, 요거 가시면 될 것 같고, 첫 템 워모그에 두 번째 템은 상대의 상황 보고 본인의 취향에 따라서 자기가 구원을 좀 잘 쓴다 그러면 구원 가셔도 되고, 저는 구원을 잘 못 쓰겠어요 그러면 두 번째로 월석 가고, 이제 세 번째로 미카엘이나 구원이나 조금 더 이제 서포템 가주시면 됩니다. 탱킹은 요거 하나면 돼요. 그리고 서포템을 제가 시도해본 결과 이거 한번 가보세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썰매 가시면 되게 좋고, 썰매가 뭐 자기한테 좀 안 어울리는 것 같다 그러면 천상행이나 꿈생성기 가시면 되는데, 꿈생성기가 제가 볼 때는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왜냐면 천상행은 소라카한테는 그렇게 필요 없는 것 같아요. 룬은 콩콩이, 그리고 빛의 망토, 기민함 또는 깨달음 둘 중에 하나를 가주시면 되고, 저는 요즘엔 기민함을 추천드립니다. 워목으로 가기 때문에. 주문장렬, 상대의 캐릭 보고 견제형이다 재생의 바람, 블리츠나 뭐 파이크, 노틸러스다 뼈방패, 그리고 소생 무조건 가고 공격속도의 전원치 체력. 왜냐, 자기가 잘해도 질 때가 제일 많은 포지션은 맞거든. 제가 아까 말했죠, 상대 조합상 제가 2대1 해야 되거든요. 근데 저희가 먼저 2대1이기 때문에 침묵 위치 너무 좋죠. 추가까지 당했으면 너무 좋았습니다. 풀까지 뺐죠. 자, 도란링이라서 2대1 한단 마인드. 근데 도란링뿐만 아니라 제가 지금 소라카가 상향을 얼마나 많이 먹었죠? Q 회복량이랑 패시브 이속까지. 그냥 미친듯이 혼자 게임한다는 마인드. 자, 2대1 되는지 한번 테스트 해본다 그랬잖아요. 트타는 라인전에서 없는 사람입니다. 결국 한 번에 점프하고 폭탄 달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안 해요. 그냥 미니언만 먹어. 그냥 거의 그냥 구르기 없는 베인이랑 똑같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지금 소라카 거기다 도란링까지 들어요. 아니 이게 제가 볼 때는 티어에 따라 다른데 요즘에 천상계는 물론 이제 취향에 따라서 서포템을 가냐 안 가냐 차이 있어요.
퍼스트 적을 처치했습니다.
서포템을 가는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천상계에서도 무조건 천상계에서도 서포템을 안 이렇게 케리아 선수가 뭐야? 쟤 노플이지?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차피 이런 킬각은 이제 제가 보는 게 아니라 트타가 하고 싶을 때 하는 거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는 뭐 미리 생각하고 있었던 건 아니죠. 제가 아까 스펠을 다 빼놓고 상대가 이거 한 라인만 밀고 가면 안 되냐? 이거 라인이 너무 구려서 이제 라인 관리를 잘 모르는 편인 원딜러들도 방금 라인은 딱 라인 걸치는 게 보였기 때문에 제 핑을 무시할 수가 없죠. 근데 뭔가 2대1 될 것 같아가지고 했는데 2대1 되긴 하네요. 그러니까 제가 애쉬 말하고 있었잖아. 그러니까 이게 티어가 애쉬로 올리고 싶은 사람은 이거는 진짜 누가 봐도 아니죠. 무조건 애쉬로 도란검을 들어야 돼요.
다섯 학번은 모두 사람이군.
천상계에선 서포템을 원래 드는 성향을 가진 사람들조차
제가 도와드리죠.
도란검을 들어요. 애쉬는 도란검이 지금 너무 사기야. 나 플래시까지 쓰기 너무 싫은데. 아니 왜 쫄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점프 한 번 더? 점프 한 번 더. mana가 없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까워라. 네, 안녕하세요. Hi hi. Mid 아리로 트타한테 지면은 아리를 못하는 거 아냐고요? 동실력이면 트타가 이기죠. 아니 트타를 미드에서 이길 수 있는 캐릭이 뭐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할걸요?
깨달은 시간입니다.
근데 이 부분은 이제 제가 확실하게 모르지만 다른 사람한테 많이 들었던 내용입니다. 미드 하는 사람들한테. 트타를 라인전에서 이길 수 있는 캐릭들은 손에 꼽을 거예요. 없을 수도 있어요. 이 새끼들이 미쳤나. 트타 오는 타이밍인데, 트타 오는 타이밍이어서 제가 침묵을 레전드로 걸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때요? 미쳤죠? 소라카 지금 상향 미쳤습니다. 시험들. 요거를 안 잡을 건가요? 잡아야죠. 요거 지금 못 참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시험들. 알겠죠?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다이브하기 얘를 살려야 돼. 오케이. 알겠죠?
물이
지리죠? 어? 지리죠, 지리죠, 지리죠.
바로 집에 갑시다. 아, 근데 집에 저는 가야 될 것 같은데? 야, 아, 그래도 이거는 조금 무리가. <laughs> 야, 이거는 이 새끼는 그냥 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역시 원딜이라서 그런 건지 트타는에서 그런 건지 약간 뇌지컬이 웃기긴 하네. 아, 원래 원딜을 안 하다가 원딜로 전향한 사람이고 트타 첫판이구나. 근데 이 사람 진짜 게임 이길 줄 아네. 원딜 서폿으로 돌리네. 근데 전적을 봤을 때 서폿으로서도 전적이 조금 괜찮은 거 보니까 뭐 약간 그래도 lol을 잘하는 편에 속하는 것 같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지션도 뭐 정글도 해보고 미드도 해보고 top도 해보고 뭐 다 해보는 것 같은데? 뭐야, 우리 트타 어디 갔어요?
제압되었습니다.
는 속담에 젖어서
역시 칭찬하면 안 돼요. 이 새끼들이 미쳤나. 2대1 뜰래? 원딜 트타 카운터? 그냥 뭐 멀리서 때리는 느낌? 자, 여러분들 다음 판 캐릭 신청 없습니다. 다른 판 캐릭 신청 기다리고 있을게요. 이 새끼가 미쳤나.
기도하는 게 좋을걸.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하, 플래시 귀여워요. 플래시 소리 맞죠? 귀여워 죽겠어. 좀 너무 무서운데 어떡하죠?
나누지 않는 힘이 다 무슨 소용이겠어요.
너무 무서운데 어떡하지? 2피로 낚시를 할 수가 있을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더블 킬. 적이 학살 중입니다.
워잉님 저 잡아볼래요? 아, 들어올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여기 있을게. 워잉님 스킬 돌려가지고 진짜 왔네? 워잉님 저랑 놀아볼까요? 한바탕 놀아볼까? 어? 한바탕 놀아볼까요? 어? 난 너랑 놀고 싶어 이
지름길도
제압되었습니다.
새끼야. 워이가 들어와봐.
스스로 일어날 거예요.
<coughs> 아, 근데 피가 너무 없어가지고 사실 집에 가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어막 있으니까 안 간단 마인드. 어? 이거 맞으면 갈. 아, 피가 너무 없는데 이거는.
독하게서도 쉬는 시간이 필요한 노래는 물처럼 흘려보내야 해요.
헤르메스는 애쉬도 있고 워익도 있고 그엔도 있고 뭐 진도 있고 뭐 거의 뭐 롤자랄들은 무조건 헤르메스 누구나 가는 판이죠.
그 지팡이가
새끼들이 미쳤나. 맞짱 쏠래? 랩차이 보여? 이 새끼가, 이 새끼가
실수하는
뭐 헤르메스인데요. 금방 풀리는데. 이건 근데 니달리가 근처에 있기 때문에 조금 미친듯이 싸워주는 게 좋아요. 다이브는 솔직히 제가 볼 땐 아닌 것 같지만 아주 그냥 우리 팀 아주 그냥 상남자들 모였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상남자들만 모였어. 손해 볼 것 같은 다이브도, 그러니까 다이브가 된다는, 얘네도 이제 된다는 판단은 될 수도 있지만 이제 100% 완벽하다는 판단은 안 될 거란 말이에요.
목이 아파도 너무 빨리 떠난 것 같아요.
하지만 한다는 마인드 아주 멋있어. 아, 모든 라인 신청 가능하죠. 저 워익이 있어도 빼지 않습니다. 뭐 싸움 잘하나? 싸움 잘하나? 싸움 잘하냐고. 이 새끼가 돌았나. 근데 애쉬 궁 이제 올 것 같아서 조금 빼주고요.
빠르게 배우는 편이지만 쉽게 잊기도 하죠.
워익아 뭐하니 뭐하니. 하하하하. 이 정도 기다렸으면은 Q 한 방 꽂아줘야죠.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노플일 텐데? 한 대 맞아.
더블 킬.
힐 한 번만. 힐!
적을
야, 니달리도 힐! 소라카도 힐! 근데 이거 못 잡지 않을까?
제압되었습니다.
뭔가 니달리가 이런 지속딜에 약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설마? 아, 잠깐만요. 아니, 너무 강력한데 이 새끼? 니달리가 코어가 한 개 나왔으면은 좀 달랐을 수도 있는데 미친듯이 강하네. 돌았나 보네 저거. 어이가 미친듯이 세면 뭐하냐. 어? 어차피 똥캐인데 똥캐가 열심히 해봤자 똥캐지.
그 문화생들에 대해 들으신 거 있나요? 다들 뭘 사던가요? 그건 결코 가까채울 수 없는 단거죠.
열 받아 안 받아. 아, 맞다. 소라카로 시청자들 절대 치감 가면 안 돼요. 무슨 일이 있어도. 이 새끼가 맞짱. 이 새끼가, 이 새끼가, 이 새끼가, 이 새끼가, 이 새끼가, 이 새끼가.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회복량 상향. 응, 궁극기도 안 써요.
경험을 통해 좌절도 하지만 배우는 것도 있죠.
뭐 이 새끼야. 뭐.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 나한테 낚이면 너 뒤지는 거야. 귀여워 죽겠어, 구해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미친놈이? 이걸 플래시가 있은다고?
삶은 즉흥적인 거예요. 변화를 거부하면 슬픔이 찾아오죠.
에라카 에라카. 응?
혹시 불멸자 지망생을 후원할 생각 없으신가요?
제가 원래 소라카로 뭐 갔죠? 그거 뭐가지? 봄 갔나? 봄? 봄. 소라카로 원래 뭐 갔지? 서버템을? 아니, 이렐리아 이거 너무 잘 큰 거 아니냐 이 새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뒤지는 거 아니세요? 아까 플래시 써서 뒤지는 거 아니에요?
이 불굴의 습관이야말로 가족을 위해서
우선 침묵. 한번 노력은 해볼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영원으로.
뭔가 니달리도 좀 이상한 사람 스멜이 난단 말이야. 아까 그거 플래시 쓰는 거는 내가 볼 땐 그웬이 막 제압이었으면은 내가 이해할랑 말랑 했는데, 내가 볼 땐 그냥 우리 팀 미드한테 킬을 주기가 싫은 니달리의 좀 지고 싶은 마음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런 거 아니면 이해를 하기 힘들어. 제리콩 나왔네. 나도 한 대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뭐야, 왜 나야? 아, 잠깐만. Q 맞추고 걸어서 다행이다. 잠깐만. 아, 제발 우리 팀 뭐 좀 해봐. 우리 팀 뭐 좀 해봐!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잠깐 이거 뭐 찍을지 고민하느라. 야야야, 빨리 빨리 넘어봐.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뒤지신 거 아니에요? 나야. 어씨, 졸라 세.
제 이야기를 마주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뭐야 이 판! 어? 레전드 판이야? 어떻게 이겨달라는 거야 얘들아. 그래서 이렐은 잘 안 뺀다는 생각.
직감 학파라고 다 완벽한 건 아니죠.
뭐야
그런 면이 있긴 하지만요.
여러분들 썰매는 시청자분들이 느껴야 되거든요. 괜찮은지 한번 봐주세요. 썰매가 괜찮은 것 같은지.
이건 반칙 아니죠?
썰매는 그냥 소라카로 치면 소라카가 Q 맞췄을 때 이제 체력 회복하고 제 이속 빨라지고 이제 우리 팀 이속도 빨라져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생각해보면 좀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Q 걸었을 때 이속 빨라지는 거랑 힐 주는 거 등등등등 소라카랑 좀 어울리긴 하잖아요. 솔직히 냉정하게.
귀를 닫은 적이라면 직감도 없죠.
너무 아파요. 응, 워모그야. 채우면 그만. 응, 이제 풀피돼요. 거의 뭐 일부러 맞아준 수준. 응, 썰매. 썰매가 주변에 없어서 그렇구나.
아프지 마요.
응, 풀피 됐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근데 어떻게 모든 라인이 힘들어 보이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모두 수단이라면 경쟁이라는 게 아니죠.
오, 쉣.
제압되었습니다.
저
학살 중입니다.
어쩔 수 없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발.
더블 킬.
사랑에는 좀 다른 종류의 직감이 필요할까요?
그래도 제가 맞아서 제일 다행이다. 이속 개빨라. 미치. 썰매 괜찮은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사랑이 영원을 견딜 수 있을까요?
한번 이겨볼게요. 에라카 아니겠습니까? 아, 근데 조금 애매하긴 한데.
다 괜찮을 거예요. 도와드릴까요?
아니야.
안 애매해. 잠깐만. 우리 먹긴 빨리 먹어야 되는데? 아, 잠깐만, 나 죽었나? 바로 나 안 때리면 안 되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잘할게. 아, 안 될 것 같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마음이 아파!
더블 킬.
결국 안 되네?
물이 직감이 날 인도하리라.
얘네가 역으로 가는 거 아니야? 워익이랑 그앤 죽었는데? 가진 않다. 아, 역시 애매하긴 해. 아, 근데 또 안 칠 수도 없었어. 풀까지 써서 진한테 쓰는 거 조금 그렇긴 한데. 뿡님 안녕하세요. 시청자분들 다음 판 캐릭 신청 없으니까 혹시 캐릭 신청하실 분들 캐릭 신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 썰매.
노력이 없다면 소용도 없죠.
mid top 정글이 어떻게 비슷해 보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설마 혼자 못 막냐? 그래도 나오니까 막겠지. 제발 저건 잡겠지? 아씨 진짜 미친. 우선 치감은 니달리가 갔으니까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애매하네. 원래는 구원을 가야 되는데 이 게임은 아,
빠르게 배우는 편이지만 쉽게 잊기도 하죠.
프타가 뭐냐, 결국 수원 뭐지 CC 풀 게 없어서 막템은 리카를 갑시다.
신하진의 학파는 과연 어떤 것이었을까요?
와, 이 판 이기면 진짜 기분은 진짜 좋긴 할 듯. 이게 소라카 상향이지. 미친놈인가? 제가 좀 굉장히 야하게 생겼나봐요. 내가 봐도 내가 좀 섹시한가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만 보면 미칠 수밖에 없는 뭐 그런. 잠깐만, 큰일 난 거 아니야? 제발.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 희생은 당신의 활력이 되게.
아, 제발. 제발 나 맞으면 안 되는데? 아, 제발 나 아니라고 해줘.
생중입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결코 가득 채울 수 없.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마무리.
아유 원딜 씨. 어? 아니 바로 욕먹어야지. 욕먹고 가도 안 듣는다고 이런 거 말해줘야 돼? 혼날래? 그럴 수 있어. 근데 이 정도면은 우리 팀 중에서 솔직히 저랑 같이 해서 잘해 보이는 걸 수도 있지만 적어도 top이랑 원딜은 이길 자격이 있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버스 탈 자격이 있어. 솔직히 미드 정글은 이길 자격이 없어요. 미드 정글은 이기면 안 돼. 그냥 애초에 같은 팀에 저 같은 사람을 만나지 않았으면은 이길 가능성이 10%밖에 안 돼.
너무 잘 저장했어요. 배우는 것도 있죠.
거의 그 정도야. 미드는 10%도 안 되고 정글은 진짜 10% 정도고 이제 미드는 절대 이기면 안 돼요. 저 사람은 한 저렇게 게임했으면 50판 해도 그 중에 한 판 이겨도 대단한 거야. 그 정도로 못하고 있어요. 이제 정글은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이제 포지션이 정글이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 차이 나면은 이제 게임에 영향을 좀 많이 끼치죠. 지금 lol은 정글이랑 서폿은 못하면은 티어를 못 올리기 때문에 상대랑 그렇게 차이가 나면은
이 불굴의 지팡이에는 제 가족의 유산이 깃들어 있어요.
좀 그럴만하지. 근데 썰매 괜찮은 것 같은데? 어차피 소라카가 그 봄봄봄이 맞나? 꿈생성기. 나 왜 계속 꿈생성기를 봄봄이라고 하는 걸까? 여튼
장엄한 여수의 얘기를 마저 읽는 걸 깜빡했네요.
이겼다. 오, 제이스 다 피하긴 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갈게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근데 제이스 그웬 구도가 왜 이렇게 웃겨요?
신성한 불씨를 지었대군요.
아니 그웬은 그냥 박은 다음에 R, Q, E 빠바바빵빵빵 누르면 되는데 그냥 딸깔딸깔만 하면 되는데 제이스는 그웬을 이기려면은 그웬 궁극기를 졸라 열심히 피해야 되네. 그래도 난입이라서 피하기 좋은 건 맞거든요. 그래도 그웬 스킬은 솔직히 피하는 사람이 잘하는 거지 맞추는 사람은 이제 뭐 좀 맞추기 쉬운 편에 속해서 그의 궁극기는 또 첫타 맞추면 이제 슬로우도 있어서.
비밀도 저를
꿈이랑 봄이랑 관련 없긴 해요. 제리님 T세요?
깨달음을 얻긴 어렵죠.
저거 너무 너무 TT한 거 아니야?
타인과의 관계는 더 어렵고요.
어? 뭐야? 아, 창 맞은 거구나. 이제 저랑 트타 절대 못 막아요. 왜냐면 제가 이것까지 나왔잖아. 얘는 애쉬 궁극기나 워익 궁 정도면 안 되거든요. 차라리 워익은 저를 노려야 돼. 차라리 워익은 저를 노려야 되는데 저를 노리자마자 제가 만약에 1초 만에 죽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럼 워익 캐리 인정. 그거 아니면 얘네 못 이겨요.
신의 경지가 손에 잡힐 듯해요.
top을 갈까?
여기가 좋아 보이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야. 본인은 TF 반반일 거. 큰일 났다. 이제 잠깐만. 반반일 것 같아. 제가 볼 때. 병원 가서 검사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거? 아 설마 물기 있나? 나한테 썼나? 생각해보니까? 아 잠깐 이거 죽어야 돼? 아 죽었다 이거. 이거 어쩔 수 없고.
제압되었습니다.
받은 자들에겐 직감도 없죠.
이겨보자고 얘들아. 어? 내가 보여줄게! mid CS 이 새끼야. 어? 몇 개 차이야? 142개 차이. 와호!
제압되었습니다.
좋아. 한 번 더, 한 번 더 점프 뛰어야지. 나이스. 나이스. 안 오나?
가서 폭파의 힘.
잠깐만. 애매하네. 제이스도 텔 아니라서. 뭐야 이거. 아, 썰매 괜찮은데? 이속이 Q 맞췄을 때 너무 빨라지네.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아, 나야, 형. 응, 프람이에요. 응, 프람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에프람이야. 챌린저야. 이래줄게. 나의 정기를 다 주게. 못 오게, 못 오게. 침묵 깔아놨어. 뭐다 물어보다. 내가 다 줄게. 아, 좋아.
좀
더 줄게, 더 줄게. 그만 줘. 그만, 그만, 그만 아파. 계속 줄게, 계속 줄게. 모든 걸 줄게. 내 몸에 모든 게 빨려나가는 느낌이야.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제가 도와드리죠.
우리 팀 우물인가?
사랑이 될 수 있을까요?
우물이 걸어다녀요! 으아, 우물이 걸어다녀요. 개빡쳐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물이 왜 걸어다닐까? 우물이 왜 걸어다니는 걸까?
그만할까? 오케이, 그만하자. 새끼가 돌았나? 뭐 들어올래? 뭐. 아직 애쉬 안 나왔잖아. 솔직히 그 소라카한테 너넨 내가 어그로 끌어서 다 죽어서 지는 거야. 응, 풀면 그만이야. <laughs> 열받아 죽겠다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못 밀어? 아니 썰매 괜찮은데? 응, 우물이 걸어다녀요. 응, 침묵 때문에 몸이 안 움직여요. 왜 스킬이 안 써질까? 침묵이니까.
포탑을
내 앞에선 다 침묵하는 거야 이 새끼들아.
전장의
오지마 이씨.
소환사 한 명.
무천 캐리. 우선은 딜량은 트타가 제일 높을 수밖에 없고, 또 제가 뭘 봐야 될까요? 또 한번 볼만한 거 있나? 회복량. <laughs> 아, 아주 그냥 어이가 없고요. 아군 아하하하하! 얼마나 회복한 거야? 어? 받은 피해량. 아, 잠깐만. 1등 하겠어. 받은 피해량. 나 힐러야 힐러. <laughs> 이 새끼. 아니 잠깐만. 제어와드 0개는 진짜 병딱들 아니에요? 아니 0개는 진짜 이 새끼들은 졸라 웃기네. 0개 한 개는 사야 되는 거 아니냐? 아 이거 근데 이거 보기 좋다. 이거 끝나고 한번 보기 좋은데요? 아니 잠깐만, 너 새끼도 좀 문제인데? 야, 3개는 좀 아니 너는 왜 8개야? <laughs> 아니 이 새끼 뭐야? 어? 제어와드 8개 뭐야? 너 탑이잖아. 너 무슨 짓을 한 거야?